그쵸, 이런 그립이지. 이런 그립이 나올 때 이공사이도 배틀필드스럽다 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점을 쓸어버린 토네이도. 와, 뭐야 저거. 제대로인데 이거?
The next one. Survive this siege long enough to bring their
긴장 긴장. 좋아, 이런 식으로. 내 스카 유탄이 한 발밖에 없어. 옛날 그 여유롭던 스카는 어디 가고. 중거리 좋은 총밖에 안 남았다는 거. 근데 그게 어디예요? 이렇게 중거리를 씹어먹는 스카의 장점. 여전히 주력급이다, A급이다 말할 수 있다는 거. 예! 맛있다. 개 맛있어. 와, 야이씨. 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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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장비가 붙어 있어가지고. 바로 잡고 빼고 채우면서 천천히. 빨점 하나 있죠 앞에? 이엠피 터졌고 또 있고 반대쪽도 있고. 아이 잠깐, 왜 두 명이야? 총 맞으면 스포트하는 거 반칙이지. 유탄 한 발씩인 거 이거 오피셜이 없어요. 그래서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지뢰. <laughs> 사실 공방에서 하다가 하설서버 느끼는 게 지뢰가 엄청 잘 박히지 않아요? 장비가 수리수 같은 것도 많이 붙으니까 사람들이 약간 지뢰 같은 걸로 장비 킬을 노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정답이에요. 지뢰가 이게 많이 깔리면 깔릴수록 효과적인 느낌도 있어서 진짜 바로 머리 깨버리고. 알피지가 없어요.
여기 펑. 알피지 알라봉! 아, 빗나갔어. 하지만 유탄! 나이스. 아직 저에겐 철감 유탄 한 발이 남았습니다. 채우고 헬기 오는 거 톡. 여기가 막힐 만한 구간이 아니거든요. 근데 막혔네 지금. 어디? 오, 어... 지우고. 아씨. <laughs> 아, 이건 또 뭔데? 개판이야. 근데 너무 즐거워. 이런 맛에 배필하는 거 아닙니까? 안 돼! 아, 저거 한 방인데 엉덩이 하면은 올라가고. 아, 진짜 오랫동안 버텼다. 이게 머리 위에 수헬이 있다 보니까 더 힘든 것도 있어요. 머리 위에 수헬이 계속해서 공수를 뿌리니까 우리 후방에서 적팀이 오잖아. 그것 때문에 계속 뒤를 보다 보니까 보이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앞뒤로 신경 쓰다가 딱 깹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앞으로 밀어버려야죠. 어쩔 수 없어. 이런 거 잡아주면서 공상구 잡아주면서 에이피에스! 버티란 말이야. 악으로 깍으로 버티고 싸우고. 스폰 잘렸죠? 장비도 없죠? 조졌네 이건.
저희가 진짜 잘 버틴 거예요. 근데 티켓 몇 장이야? 거의 구십 퍼센트 깠잖아. 물론 여기서 티켓이 더해질 거기 때문에 빼, 안 돼. 어? 알파원 뭐야? 한 명. 자, 따라가, 들어가, 들어가, 할 수 있어. 달려! 연막 하나, 연막 둘, 지우고, 제발. 아예 안 된다, 씨. 후퇴. 원래 이런 거예요. 오는 거 어딨니? 어딨니? 아, 저 개피인데. 예. 야! <laughs> 오자마자 해킹 걸고 진짜 개같이 받았어요. 들어오자마자 해킹 걸리고 진짜 하지 말라고 하다 죽어버렸죠. 불쌍하네. 그리고 맛있네. 이래서 장비 견제가 중요하다. 와우 와우 와, 와, 지금 나 머리 긁혔어. 머리 긁혔어. 머리카락 빠졌어. 나 지금 머리카락 빠졌어 이거. 바퀴가 내 머리를 긁고 갔습니다. 철댕이 무시하고. 아, 저거는 멀리 있는 거죠. 크로포드 되는 거야. 근데 크로포드 어차피 빡빡이었네요. 빠질 머리가, 아, 아니지, 아니지. 뭔 소리야. 크로포드는 머리를 민 겁니다. 편의상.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편의상 머리를 민 거라고요. 크로포드 초코볼을 올리지 마세요. 이라씨. 터지는 거 터지고 올라가서 어 잠깐만, 뒤에 터졌고 총구 화염과 맵을 계속 두 명 온다 이거. 스카가 이런 플레이 빛나긴 하죠. 각 잡고 막을 때 진짜 좋아. 아, 이것도 못 먹네. 네, 죽었고 좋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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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혔고 걸렸고 디엠알 이라시. 방어팀은 그렇습니다. 계속 찰리 원 찰리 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토네이도 오고. 와, 멋있게 들어오네. 그쵸, 이런 그립이지. 이런 그립이 나올 때 이공사이도 배틀필드스럽다 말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점을 쓸어버린 토네이도. 와, 뭐야 저거. 제대로인데 이거? 이거 잘못하면 장비 싹 쓸리겠어요?
온다 온다. 토네이도 온다. 타이밍 맞춰서. 와, 이런 씨. 헬기 공수. 아, 마음이 급하. 오, 잠깐만.
Victory is close.
<laughs> 걸렸네요. 날아간다. 그들이 어디까지 가냐. <laughs> 저건 죽은 겁니다. 유폭대주 좋아요. 개많아. 이라고 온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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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흔들리는데 이거? 어, 잠깐만. 오, 야, 이십 명 뭐야? 뭔가 이상해요. 뭔가 잘못했어요. 그 미안해요. 그거 좀 아닌 것 같아. 지금이니! 근데 거점은 아, 유폭 실패. 터졌죠? 와, 이게 밀린다고? 아, 몰라. 안 돌아가. 여기서 뼈를 묻을 거야. 나 어디 갔어? 야, 뼈를 묻었습니다. 후퇴. 이러면 재밌죠, 여러분들. 너무너무 재밌지. 올라가. 공수했죠? 다 조져버려. 위에 빨점 두 개, 아래 하나, 이미 들어간 거 하나. 좋아. 다 죽여버려. 또 와서 거점 안정화. 이거죠. 야, 그래도 마지막까지 모른다 느낌이 들었어요. 공격팀이 일 섹터에서 피똥 싼 거에 비해서 정말 잘 밀었습니다. 하지만 안 되죠. 아, 못 뚫지 이걸. 뚫을 수가 없다는 거.